정원오 성동구청장이 참좋은지방정부협의회 제삼 대 회장으로 선출됐습니다. 참좋은지방정부협의회는 지난 이천십팔 년 시월 지방정부들이 함께 지방분권과 동반 발전을 도모하기 위해 창립됐는데요. 현재 전국 백십육 개 지방정부가 가입해 있는 상태입니다. 초대 회장에는 황명선 논산시장, 이 대 회장은 염태영 수원특례시장이 각각 맡아 이끌어왔습니다. 주요 활동 목표는 주민체감, 생활밀착형 정책 등 국내외 모범 지방행정 사례 공유, 자치분권 등 지방자치제도 내실 강화를 위한 포괄적 협의, 포용적 동반 발전 등을 위한 시군구 간 호혜적 협력 등인데요. 실제로 협의회는 지난 사 년여간 지방자치법 전부 개정안 통과, 이 단계 재정분권 조속 추진, 지역균형 발전 등 자치분권 현안들에 대한 회원단체 간의 공동대응에 구심점 역할을 해왔습니다. 그 과정에서 정구청장은 사무총장, 수석부회장 등을 맡아 협의회 주요 현안들을 성공적으로 이끌어왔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한편 이번 참좋은지방정부협의회 회장 선출은 이 대 회장이었던 염태영 수원특례시장의 단체장직 사퇴로 개최됐는데요. 이날 개최된 임시총회에는 정원오 성동구청장과 염태영 수원특례시장을 비롯해 김미경 은평구청장, 박겸수 강북구청장, 한대희 군포시장, 채현일 영등포구청장, 박태환 울산 중구청장, 이재수 춘천시장, 정미영 부산 금정구청장 등 협의회 회원 단체장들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. 이들은 삼 대 회장으로 정원오 성동구청장을 만장일치로 추대했는데요. 협의회 창립 시부터 지금까지 회장을 보좌하고 지방자치 발전을 이끌어온 정 구청장의 공로와 경험치를 인정한 것으로 보입니다. 사실 삼 대 회장으로 정 구청장이 선출되면서 기대가 더욱 높아질 수밖에 없는데요. 정 구청장은 젠트리피케이션 방지 정책부터 필수노동자 지원조례까지 일개 자치구 조례를 법제화로 이끌어낸 장본인이기 때문입니다. 또한 최근 서울시 자치구들이 관내 곳곳에 설치하고 있는 스마트 횡단보도가 성동구의 작품이며 스마트 쉼터는 국내를 넘어 외신들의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. 정 구청장은 전국 백십육 개 지자체가 함께하고 있는 협의회 회장에 선출되어 감사하다며 전임 회장인 황명선 회장, 염태영 회장이 워낙 출중한 분들이어서 부담스럽기도 하지만 협의회 창립에서부터 지금까지 사무총장, 수석 부회장을 거치면서 곁에서 잘 보고 듣고 함께한 경험으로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.
성동저널TV 구독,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.